매일 마시는 우유, 꼼꼼히 따져보셨나요? 내추럴플랜 클래식 우유는 ROU 공법으로 우유 본연의 맛을 살렸대요. 1A 등급 원유를 ROU 특허 공법으로 만들어 고소한 맛이 남다르다는데요. 게다가 5가지 미각 평가 항목에서 우수 미각상까지 받았대요. 콜드체인 시스템으로 신선함까지 유지한다니 믿고 마실 수 있겠죠? 가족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신선한 우유 한 잔 어떠세요? ROU 공법으로 맛은 up, 1A 원유로 안심, 깔끔하고 고소한 맛. 직접 드셔보신 분들은 다른 우유보다 깔끔하고 고소하다, 비린 맛이 전혀 안 느껴져서 좋다, 아침에 마시면 속이 편안하고 소화도 잘 된다, 디자인도 예뻐서 기분까지 좋아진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우유 특유의 비린 맛 때문에 꺼리셨던 분들도, 속이 불편해서 잘 못 드셨던 분들도 이제 걱정 없이 즐길 수 있겠죠. 시리얼과 함께 커피에 라떼로 즐겨 마셔도 좋고 패키지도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도 딱이래요.